순서가 많으니까. 사실 이 시대에 우리가 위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예. 여러분, 묶어놓은 개가 사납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왜 묶어놓은 개가 사납습니까? 자유가 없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사나운 겁니다. 예. 왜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거칠어져 갑니까? 자유가 없으니까. 그리고 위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묶어놓은 개처럼 사나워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묶음을 풀어줘야 합니다. 예수님 통해서. 그런가 하면 또 반대로 너무 잘 키운 개들도 굉장히 사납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보통 야생 동물들은 서로, 서로 같은 종족끼리 싸울 때 죽이지는 않습니다. 목을 물진 않죠. 치명적인 피해는 주지 않습니다. 적당히 물어서 쫓아냅니다. 그런데 인간이 기른 동물들만큼은 서로 싸움을 붙이면은 개와 개끼리 아니면 뭐 어, 닭과 닭끼리 죽을 때까지 싸우는 겁니다. 너무 잘해줘도 에, 그렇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적당한 위로가 필요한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라는 겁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성탄절 되면 항상 오늘 저녁 우리는 이 부지만은 성극을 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기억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 크리스마스 새벽에 흰 눈이 펑펑 내리고 있었습니다. 전날 밤 요란했던 시내는 쥐죽은 듯이 고요했기 때문에 눈 위를 걸을 때마다 발자국 소리가 뚜렷이 들려왔습니다. 산타클로스가 어느 집 굴뚝에서 막 나오려는 순간 그 집 담을 막 넘던 도둑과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잠시 두 사람은 긴장하면서 서로 쳐다보다가 마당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손짓하면서요. 산타클로스는 도둑을 다른 산타라고 생각했고 또 한 집에 선물이 여러 개가 배달되면 안 되니까 하는 그런 염려를 했습니다. 반면에 이 도둑은 산타로 변장한 도둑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미 턴 집을 이 사람이 또 털면은 헛수고 할까봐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두 사람은 마당 한가운데서 만났습니다. 한참 서로 얼굴을 바라보다가 말은 안 하고요. 의미 있는 웃음을 서로 나눴습니다. 산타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죠. 도둑의 복장을 보면서 야, 산타복을 벗은 그 겸손함과 합리적인 사고방식 참 좋다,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사실 눈 오는 날 산타복을 입고 다닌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잖아요. 반면에 도둑은 이 산타를 보면서 야, 그 위장술에 대해서 아주 속으로 감탄을 했습니다. 야, 역시 도둑질은 저렇게 해야 되는 거야. 크리스마스 때 산타복을 입고 돌아다니면서. 자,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구역을 나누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한 사람은 골목 오른쪽을, 한 사람은 골목 왼쪽을. 그래서 지붕과 옥상을 건너뛰면서 마침내 온 동네를 다 휩쓸고 난 다음에 골목 끝에서 두 사람이 다시 만났습니다. 두 사람 서로 보따리를 보면서 고개를 갸우뚱했겠죠. 산타의 보따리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작아지는데 이 도둑의 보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커져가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서로 묻기 전에 어떤 사람이 신고를 해가지고 이 두 사람이 경찰에 붙잡혀 가게 됩니다. 파출소에 간 두 사람은 따로 조사를 받았어요. 경찰관이 먼저 산타에게 저쪽에 있는 도둑을 가리키면서 저자가 누구냐고 그렇게 물었어요. 둘이 같이 한쪽은 왼쪽, 한쪽은 오른쪽을 털었으니까. 그래서 이 경찰관에게 그 사람 이렇게, 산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이 복장이 저래서 그렇지 사실은 아주 훌륭한 산타라고 그렇게 말해줬어요. 이번엔 경찰관이 또 다른 테이블에 있었던 이 진짜 도둑에게 산타를 가리키면서 저자는 또 누구냐고 그렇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도둑이 말하기를 저놈이 복장이 그래서 그럴싸해 보이지 사실 알고 보면은 저는 순 도둑놈이라고 그렇게 말해줬습니다. 경찰관들은 이렇게 말했죠. 역시 사람은 겉모습으로 봐서는 알 수가 없다. 어? 산타를 도둑으로 그래서 인정을 하고요, 감옥에 가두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가지고 온 보따리를 풀어보고서 나서야 이제 오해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경찰관은 산타를 풀어주고 도둑을 가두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야, 이거 하마터면은 예수를 처형하고 바라바를 놓아줄 뻔했네, 그려. 음. 풀려난 산타는 정체가 드러난 도둑에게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차라리 내가 도둑으로 누명을 썼더라면 당신에게는 참 좋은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었을 텐데 미안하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다 덮어썼지요. 이렇게. 이 말을 듣고 깊이 마음속으로 반성한 도둑은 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기 보따리만 부풀리는 사람은 지금 자기 앞에 구세주가 나타나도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을 통해서 내가 어릴 때 알았던 예수님이 다시 생각나게 된 것, 그것이 나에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라고 하면서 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런 연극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내놓게 되어집니다. 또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진보다리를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우리 인생의 골목 끝에서 결국 발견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를 열심히 했는데 열채 아파트를 장만했다면은 산타가 아니라 뭐 도둑이겠죠. 여러분, 그러나 겉모습은 어떻게 되었든지 귀한 사역을 다 마쳤을 때 여러분의 인생의 보따리에 가지고 있었던 거 다 선물로 나눠주었기에 그것이 텅 비어 있었다면은 그 인생의 보따리가 빈 만큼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보람으로 아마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최후 심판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쁜 성탄주일이잖아요. 또 예, 성가대를 통해서도 우리가 또 귀한 은혜의 시간 가졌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을까요? 우리 다 알죠? 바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갈 길을 몰라 인생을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길을 보여주시면서 더 나아가서는 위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수많은 갈등과 고통 그리고 번민과 염려 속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위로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성경 이렇게 말하죠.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말씀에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Comfort, comfort my people, says your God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comfort 하기 위해서 오셨다 말씀하십니다. 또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삼 절 말씀에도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예, 이런 말씀 많아요. 위로를 받으면 여러분 사람들은 순해집니다. 아까 우리 성가대 보니까 예, 많이 순해졌습니다 라고 해야 되나? 순해졌습니다. 원래 순했습니다. 예. 위로 받으면 그때부터 제 기능을 담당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 기능을. 예. 여러분, 위로가 필요한 세상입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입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따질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왕이었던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고 그리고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울 왕과 압살롬이라는 아들에게 쫓겨다니면서 그때 상황을 다윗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여러분, 이 다윗의 시를 좀 더, 더 자세히 한번 보면은요, 이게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한번 보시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말씀하십니다. 나를 안위하신다는 말은요, 이것도 역시 영어로 보면은 they comfort me, 나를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사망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 위로하시기 때문이다. 즉 우리가요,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떤 두려움도 또 어떤 어려움도 능히 이겨낼 수가 여러분 있는 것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다윗은 위대한 왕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반쪽이 납니다. 그리고 자기가 살 동안 그렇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잘못, 즉 이 우상숭배 때문에 나라의 왕권을 온전히 주지 않겠다고 하시면서 나라가 갈라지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에게는요, 고난이 많았어요. 환난이 많았습니다. 역경이 많았습니다. 쫓겨다녔습니다. 그래서 눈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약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위로를 간구하며 갈구하며 찾아다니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은 부족한 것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왕의 아들이었고 왕자였고 또 아버지가 죽으면서 자기는 왕이 되었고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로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다는 것이죠. 한 번도 그가 하나님 앞에 위로를 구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가 위로받고 더 강건할 수 있었을 텐데 다윗은 반대죠. 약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니까 그 위로를 받고 부러진 뼈가 더 강건하듯이 강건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도넛이라는 거 있잖아요. 먹는 음식. 도넛은 구멍이 가운데 뻥 뚫렸잖아요. 왜 그렇게 뚫렸어요? 가운데가? 잘 익으라고 뚫렸잖아요. 그런데 텍사스에 가면 아침 식사로 텍사, 텍사스 사람들은 이 도넛을 먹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국 이민 오신 분들은 대부분이 도넛 가게를 한대요. 그래서 세 시부터 문 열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가장 영적인 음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비어있음으로 존재하잖아요. 비어있음으로. 여러분, 구멍이 없는 도넛은 도넛이 아니죠. 여러분, 레이스 달린 예쁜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이스, 옷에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 있기 때문에 그것이 레이스 달린 예쁜 옷이죠. 그 어, 구멍을 다 막아버리면 그것은 앞치마가 될 뿐입니다. 거기에 뭐 김칫국 묻고 이것저것 묻고 앞치마. 근데 거기에 구멍을 예쁘게 뚫어 놓으면은 그것이 바로 아름다운 레이스 달린 옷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구멍 뚫린 가슴이 있기에 그 안에 하나님의 위로로 채울 수 있기에 앞치마 같은 내 인생이 아름다운 레이스가 달린 예쁜 인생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나이 많으신 이 시므온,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은요, 이 시므온은 위로의 힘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연세가 있어도 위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안 그럴 것 같지만은 위로의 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셉니다. 위로받으면 앞으로 나아갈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 집에서요, 밥에서 밥을 해서 그것을 전기밥통에 넣는 것보다는 밥을 해서 그것을 냉장고에 넣는 것이 훨씬 더 전기를 세이브한다는 거 아시죠? 그죠? 예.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또 인류의 발명품 중에서 뭐가 가장 위대한 발명품 같아요? 핸드폰이요? 예, 저는 생각할 때 핸드폰은 나쁜 것 같아요. 우리 신앙생활에도 별로 도움을 주지 않고 우리 인간관계에도 상당히 도움을 주지 않는 것 같아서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은 어떤 사람은 핸드폰이라고도 말할 수도 있겠죠. 컴퓨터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많은 그 인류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인류 최고의 발명품, 발명품 중에 하나는 무엇일까요? 세탁기입니다. 세탁기. 왜냐하면 여러분, 어르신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세탁기가 일반화되지 않았을 때 여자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계속 빨래입니다. 저녁에도 빨래, 겨울에는 더 많이 빨래, 추운데, 그죠? 여기저기 가서. 그러니까 이 여자들이 일생 태어나서 하는 인생의 반은 다 빨래하는 일이었다. 가족이 많고 또 대가족이니까요. 그런데 이 세탁기가 나오면서부터 여성들이 일하는 시간들을 다 줄여준 겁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시간이 남으니까 그 시간에 자녀를 교육하고 그 시간에 가정을 돌보고 그 시간에 또 공부를 하고 또 여가를 선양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권이 신장되고 인권이 신장되고 사회가 발달되고 이게 대단한 거라는 거죠. 이 세탁기가 사실 이게 가전제품 중에서는 그렇게 비싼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위력 있는 그 발명품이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이 위로라는 것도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늘 듣는 말이고 그게 무슨 파워가 있을까? 아닙니다. 여러분, 위로의 힘은 대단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위로받지 못한 사람들은요, 시간 낭비하고요, 고민하고요, 외로워하고 우울해하고 결국 위로받지 못하면요, 인생을 포기하게 됩니다. 한 사람도 나를 위로해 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가서 자기 인생의 끈을 놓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위로는 사람을 살리는 힘입니다. 살아갈 힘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자세히 성경을 오늘 보면은요, 믿음의 사람인 이 시므온은 자기 자신의 위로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위로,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고 위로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 혼자만 잘 살고, 여러분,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 다 가난하게 산다면 그 사람 행복하게 살까요? 우리 마을에서 나만 배불리 먹는데 모든 사람들 다 배고파한다면 그 사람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가 행복하려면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면 나는 더 행복해지는 겁니다. 내가 위로받기 원한다면 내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주면은 나에게 돌아오는 위로는 더 크다는 것이죠. 자기만 위로받으려고 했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가 위로받지 못하는 삶을 살지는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즐겁게 되기 위해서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즐겁게 만드는 겁니다. 위로도 마찬가지죠. 내가 위로받기 위해서 내 주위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저런 얘기하고 뭐 유머도 던지고 하면 여러분 웃지도 않고 어떤 때는 웃기도 하지만 이렇게 반응해 주시고 어떤 때는 뭐 은혜로운 말하면 여러분 또 은혜 받았다고 고개도 끄덕이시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즐겁겠어요? 제가 즐겁겠어요? 제가 더 즐겁죠. 예, 준 내가 더 즐거운 겁니다. 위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위로를 받는 것보다 내가 누군가를 위로할 때 거기서 나오는 또 다른 위로감은 나를 충분히 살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요, 이 서구 문화, 이 Western culture는요, 사실은 이 기독교 문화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biblical culture입니다. 성경적인 문화입니다. 그래서 이걸 뭘로 알 수 있냐면 스포츠 보세요. 이 Western culture 안에 있는 이 스포츠, 축구, 미식축구, 배구, 농구 이런 것들이요. 이 게임은 가만히 보면은 서로가 서로를 도와야 승리할 수 있는 게임인 거예요. 농구를 보세요. 패스해야 되잖아요. 패스했다가 누구한테 마지막에 볼을 줍니까?
볼을 가장 잘 넣을 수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사람한테 패스를 해주는 거잖아요. 나만 하겠다고 멀리서 집어던지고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서구의 대부분의 게임은 다 협력하여서 같이 잘 사는 뭐 그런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동양 문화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저도 동양인이니까 한번 생각해 봤어요. 특히 이제 한국에서는요, 우리 그 명절 때라든지 이럴 때 뭐 가지고 놀아요? 바둑 두죠, 장기 두죠, 윷놀이 하죠. 장기 보세요. 장기는 어떤 겁니까? 상대편 다 잡아먹어야 이기는 겁니다. 예, 하나씩 하나씩 잡아먹으면서 끔찍 못할 때 그때 이제 승리를 맛보는 거죠. 윷놀이는 더 심합니다. 윷놀이는 어때요? 막 가는 거 따라가서 잡고 두 개 잡고 잡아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잡아먹었다. 여러분들 참 이런 걸 보면서 아, 뭐 재밌게 볼 수도 있습니다만 굳이 목사님이 저렇게 해석해야 되냐 할지도 모르겠지만 이 뿌리, 이 root, culture root의 이 basical한 그 밑에 깔려 있는 게 있다고요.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기독교는 그래서 잔치집, 유교는 제사집, 불교는 향내가 나니까 초상집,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여러분 포인트는 좀 이런 겁니다. 서로 돕는 거죠. 서로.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때 나도 위로받는다는 거죠. 우리 공동체가 다 위로로 충만할 때 그 가운데 내게 미치는 위로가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나 혼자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시므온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나의 위로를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위로는 또한 단순히 그냥 등이나 두드려주는 차원의 위로를 뛰어넘어서 왜 이렇게 인간이 눈물을 흘리느냐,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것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인간의 위로입니다. 아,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인간의 비참함은요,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서 그렇습니다. 그것을 회복시킬 때 바로 진정한 위로가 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질 때 진정한 위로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님과 인간관계 어떻습니까? 오늘 성탄절인데 관계 좋으니까 일단 여기 오셨네요. 또한 중요한 것은요, 오늘 시므온은요, 이 위로의 기다림의 근거가 바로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또한 위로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옵니다. 여러분, 말씀을 모르면 위로가 없습니다. 위로를 가장한 것들이 이 세상에 많아요. 잠깐 즐거운데 그게 봤더니 위로가 아니었어요. 예? 여러분, 피곤하니까 게임 중독에 빠지고 어떤 때는 뭐 피곤하니까 여러 가지 그 위로받을 만한 것들을 하잖아요. 어떤 뭐 음식을 먹고 여행도 가고 뭐 여러 가지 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위로는 아니죠. 그때만 잠깐 다녀오면 더 메꾸려고 힘들어지고 더 몸도 피곤해지고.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이 사람들이 말하는 위로라는 것은요, 진정한 위로를 가장한 위로들이 많다는 거예요. 어? 어떤 분이 버스를 타고 가는데 할아버지께서 이 스마트폰을 이렇게 돋보기로 보고 있는, 돋보기로. 그래서 옆에 있던 청년이 할아버지 그 돋보기로 안 보고요, 이 스마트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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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라고 말했더니 할아버지가 아이 나도 다 알고 있는데 이렇게 가르쳐 준다고 막 소리를 치고 막 그러시더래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또 할아버지께서 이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사진을 찍는데, 예? 이 버튼을 여기를 눌러야 되잖아요, 켜지면은. 근데 여기를 자꾸 누르니까 자꾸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알려드렸더니 또 아 이것도 내가 아는데 왜 그러냐고 막 이렇게 했다고 어떤 청년이 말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요. 말씀으로 위로받지 않으면요 이상한 행동하게 되는 겁니다. 예. 저기는, 어? 저긴 자기는 옳은데 다른 사람들 다 이상하다고 쳐다보는 행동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시몬 할아버지는 달랐어요. 말씀으로 위로받으셨습니다. 여러분처럼 약속의 말씀으로 지금 위로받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기에 그의 아들까지 이 세상에 보내주셨다. 지금 그분 때문에 내가 살고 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내 인생을 위로하시고 인도하신다. 지금 그 얘기 여러분 우리가 나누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한나도 그랬습니다. 구약 성경에 한나 보면은요, 사무엘상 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저는 이 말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 근심빛이 없더라. 예. 이 한나 어떤 사람입니까? 한나라고 하는 여인은 마음이 괴로운 여자였습니다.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둘째 아내를 얻었습니다. 근데 둘째 아내였던 브닌나에게는요, 아이가 자꾸자꾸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나가 너무 마음이 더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한나가 성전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얼마나 정신없이 기도했으면은 그때 엘리 제사장이 와서 보고 이렇게 말하죠. 당신 왜 술 먹으면 집에 가야지, 술 먹고 여기 교회 와서 이러고 있냐? 성전에 와서 이렇게 말하니까 그때 한나가 하는 말이, 제사장님 아닙니다. 저는 술을 먹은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원통함과 격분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를 설명했죠. 그때 엘리 제사장이 듣고 자기도 미안하니까 잘못 짚은 거잖아요. 이런 말씀을 줬어요. 여인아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어주셨다. 이때 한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돌아갑니다. 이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이게 위로 아니에요? 잠깐 위로받는 거 말고요. 잠깐 어디에 중독되는 거 말고 말씀으로 위로받을 때에 어떤 상황이든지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고 그 위로가 회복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 시므온은 또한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뚜렷한 삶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그에게 향한 또 다른 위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이십육 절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자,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어, 분명 목적이 있죠. 내가 메시아 보지 않으면 난 죽지 않아. 하나님 그런 말씀 주셨어. 그러니까 인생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나 인생의 목적은 예수님 보는 거야. 메시아 보는 것이야. 캐나다 교수였던, 캐나다 칼튼 대학의 교수였던 패트릭 힐이라고 하는 이 교수팀이요, 이십 살에서 칠십오 살까지 나이에 육천 명의 사람을, 굉장히 그 표본 집단이 크죠. 예, 십사 년간 장기 연구를 통해서 그 인생을 불문하고 봤더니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렇지 못한 사람에 비해서 십오 퍼센트를 더 오래 사신대요. 여러분, 오래 살고 싶으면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 부유해지고 먹기 살만해지면서 또 아이들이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잘 커가면서부터는요, 많은 분들 보니까 목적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냥 사는 게 목적이에요. 왜 사는지 몰라요. 권태감이 그때부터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어떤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교회가 부흥하면은 목사님들이 타락하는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사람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권태감이 생긴대요. 권태감이. 그분이 설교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목표가 사라진대요. 여러분, 교회가 작을 때는 한 분만 오셔도 너무 반갑고 감사하고, 그래서 돌아갈 때도 막 그분 인사 받지도 않는데 막 엉덩이에다 대고 인사하고 <laughs> 다음 주에 또 오시라고 하고, 저도 지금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교인이 뭐 이천 명, 삼천 명, 오천 명 막 늘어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마음의 권태감이 생긴다고 그렇게 솔직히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목회가 피로하고 또 그냥 놔둬도 되니까, 예, 위로가 사라지고 위로를 간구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게 고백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성탄절이고 연말 신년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기도 제목 써내라고 하시면은 태반이 적어내지 않으세요. 올해는 안 그러시겠지만. 그래서 생각하기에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이분들이 목적이 없으신 거 아닌가. 여러분, 그렇지는 않으시겠죠? 예. 분명한 목적이 있다면은 써내셔야 되잖아요. 목사한테 주면서 네, 이런 게 있는데 목사 이거 좀 기도해 주세요. 예, 자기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는 한 명이라도 더 시키는 게 좋잖아요. 또 자기 동지, 기도의 동지들한테 나눠주면서 이거 같이 기도해 달라고. 근데 그런 것이 많이 없다고요. 그리고 또 제가 기도 제목을 물어보았을 때요, 이런 대답 하시더라고요. 기도 제목 뭡니까? 예, 목사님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물어보죠. 어디 뭐 특별히 아프신 데 있으세요? 그러면 아니요, 그건 아닌데 앞으로 쭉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또 어떤 분한테 물어보면은 아, 자녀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물어보죠. 자녀에게 지금 무슨 문제 있습니까? 그러면 아, 그거 아니고요. 앞으로 얘가 또 쭉 <laughs> 문제가 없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분은 원래 기도 제목이 없었던 분입니다. 맞죠? 예. 분명한 목적이 없기 때문에 인생에 정처 없이 인생을 표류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여러분, 기도 제목 있으세요? 오늘 시몬 보세요. 기도 제목 있었어요. 메시아를 볼 것이다 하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그걸 가지고 기도했잖아요. 성전에서 기다리다 예수님 만났지 않습니까? 여러분, 위로받기 위하여 또 나아가서는요, 남을 먼저 위로하십시오. 시몬은 성전에서 예수님을 기다렸지만은 이미 예수님을 만난 저나 여러분들은 이제 성전문을 나가세요. 그리고 거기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 위로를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가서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처럼 또 바울처럼 고린도 시내와 로마 시내와 데살로니가 시내와 어? 이, 이런 거리거리를 다니면서 그들 위로함이 필요한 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위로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 위로가 전해지고 여러분이 받는 위로는 더 클 것이라는 것이죠. 남을 돕다가 내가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위로를 기다리는 자로서 이제 위로를 주는 자로 우리가 성숙해야 합니다. 이 성탄절에. 그것이 바로 위로를 받는 또 지름길이기도 합니다. 가장 많이 배우는 길 중에 하나는 가장 많이 가리키는 것이듯이 위로함 속에도 위로를 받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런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위로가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하루 레스토랑에 사장님이 종업원 불러놓고 이런 말 했대잖아요. 오늘 특별히 손님들에게 친절히 대하십시오. 당부합니다. 한 직원이 물어봅니다. 사장님, 오늘 무슨 브이아이피라도 오는 겁니까? 사장이 하는 말, 그게 아니고 오늘 고기가 좀 질겨. <laughs> 여러분, 아무리 나쁜 고기라도 칼질을 잘하면 부드럽고 맛있는 고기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나쁜 고기도요, 칼질을 잘하고 거기다 양념을 집어넣고 숙성시키면요, 맛있고 부드러운 고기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터프하고 우리 인생이 좀 거칠어도요, 위로의 칼날이 또 하나님의 그 위로가 우리를 잘 점여주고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 인생은 아름다워지는 거죠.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으로 위로받고 말씀 대신 임마누엘 예수님으로 위로받으시고 인생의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남을 위로하는 삶으로 살아간다면 우리 인생이 아무리 터프하고 거칠어도 부드럽고 아름다운 인생이 됩니다. 주님의 충만한 위로가 이 성탄절에 저와 여러분들 가정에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